자, 쌤이 여러 번 얘기했던 근의 공식 거의 중3 수학의 꽃이에요, 꽃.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유튜브에서 근의 공식 검색해보면 진짜 많은 영상이 나와요. 그래서 근의 공식을 외우게 하려고 다 갖가지 노래에 음을 붙여놓고 했어요. 그래서 선생님도 선생님 것도 있거든요. 선생님 중학교 이제 옛날에 지금 그 친구들이 몇 살일까요? 한 26살 됐을 것 같아요. 26, 7 그 친구 된 친구들이 근의 공식 그 만들어 놓은 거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 그거 영상 올려놓은 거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 그래서 오늘 근의 공식을 한번 유도를 해보겠습니다. 유도를. 자, 이게 조금 근의 공식이 어떻게 탄생을 한 거냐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에요. 자, 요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아, 선생님 설명을 듣고 근의 공식을 그냥 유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근의 공식을 활용하는 걸 더 중요시 여기니까 아, 근의 공식이 이렇게 해서 나왔구나 정도만 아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요거를 풀기 위해서 뭐 하냐면요. A로 나눠버립니다. 나눠도 되고 아니면 어떻게 해도 돼요? A로 묶어버려도 되거든요. 한번 A로 지금 뭐 선생님 설명한 대로 해볼까요? A로 묶어버립니다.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해놓고 는 얘 옆으로 넘어가서 마이너스 C. 괜찮나요? 자, 그런 다음에 선생님 뭐라 그랬어요? 요거 반의 제곱. 요거 반이 뭐예요? A분의 B의 반이라는 건 뭐예요? 2분의 1 곱한 거예요. 그쵸? 그래서 2a분의 B예요. 그래서 그거의 제곱이니까 얼마예요? 뭐 4a 제곱분의 b 제곱인 거 보여요? 그런데 어때요? 선생님이 여기다가 더할 때 얘도 똑같은 애 더해야 되는데 요거 곱해진 상태로 더해야 된댔죠? 그래서 곱하면 4a분의 b 제곱이죠. 왜? 제곱과 a가 사라져서, 그쵸? 그래서 양변에 똑같은 수를 곱해 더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요? a 쓰고 x 플러스 2a분의 제곱으로, 그쵸? 얘가 완전 제곱식이 일부러 우리가 완전 제곱식 만든 거니까. 그 다음에 얘는 통분해 볼게요. 4a분의 4ac 더하기 b제곱으로 쓸 수 있나요? 그쵸? 네. 그래서 이제 거의 다 끝나가요. 2a분의 b 제곱은 a로 나눠버리니까 어때요? 4a 제곱이고, 자, 얘 좀 원래대로 b제곱 마이너스 4ac. 근의 공식이 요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제곱을 벗깁니다. x 플러스 2a분의 b는 풀마 루트인데 어때요? 요거 밖으로 나오면 2a고, 그쵸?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되겠죠? 그래서 따라서 x는 이항하면 마이너스 2a분의 b고요. 2a분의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예요. 그래서 자, 이쁘게 정리하면 따라서 2a, 2a 분모 똑같으니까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된다고요. 그쵸? 요거 이렇게 정리를 하면 그래서 근의 공식이 유도가 되었습니다. 괜찮아요? 그래서 예전에 선생님 2002년에 처음 왔다 그랬잖아요. 2002년 중3 가르칠 때는 이거를 수행평가로 봤었어요. 그때도 수행평가가 있긴 있었거든요. 그래서 수행평가로 이걸 다 외워가지고 했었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이렇게 증명하는 거를 중요시 여기는 때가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그런 근의 공식을 활용할 수 있는지 그걸 더 중요시 여기는 시대로 바뀌어서 이런 걸 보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이 흐름을 볼 수 있으시면 됩니다. 알겠어요? 네, 그래서 근의 공식 유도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방금 전에 유도한 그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자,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2차 방정식 ax제곱 플러스 bx c는 0일 꼴일 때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네, 그래서 요거를 선생님이 근의 공식 노래로 많이 외운다고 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노래 선생님이 한번 그 학생들이 만들어준 노래를 한번 네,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배운 근의 공식을 한번 여러분 선배들이 만든 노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와 크레파스, 네, 이 노래의 음원이에요.
근의 공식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자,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우리 예제를 선생님이 그동안은 안 풀어드렸는데 이제 예제도 다 풀어드립니다. 네, 왜냐면 등교 개학해서 좀 수업을 제대로 많이 못했잖아요. 그래서 온라인 수업에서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손해보지 않도록 선생님 많이 도와드릴게요. 자, 지금 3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은 0이네요. 그쵸? 자, 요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뭘 봐야 되냐면 a, b, c가 뭔지 여기 a, x제곱 앞에 있는 수가 a, 그 다음에 x 앞에 1창 앞에 있는 게 b, 상수항이 c입니다. 그래서 근의 공식 x는 2a, 2a, 2랑 a랑 곱하라는 얘기예요. A가 3이죠? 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1의 제곱 마이너스 4 a, a 얼마예요? 3 a, c, c가 어때요? 마이너스 1. 요거 됐어요? 그래서 요게 다 지금 곱하기가 생략된 거예요. 맞아요? 그러면 여기 뭐예요? 2, 3은 6이고 마이너스 1 풀마 루트. 자, 우리 곱하기 먼저 계산하죠? 그래서 1 플러스 12가 돼요. 그쵸? 그래서 결론 6분의 마이너스 1 풀마 루트 13이다. 네, 그렇게 해서 요 답 나온 거죠. 자, 다음 문제 한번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요거예요. 그쵸? 요거. 자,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은 0이에요. 자, a 얼마? A 얼마? 1이고요. 그쵸? B는 마이너스 4고 C는 1이에요. 그쵸? 자, 그래서 근의 공식 X는 2a, 2a, 2a. 네, a 대신에 1 넣고 분의 마이너스 b, b가 마이너스 4니까 플러스 4 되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b제곱. 네, 4, 4, 16이죠? 마이너스 4, a, c. 보이나요? 자, 여기 다 지금 곱하기 생략돼 있어요. 점 찍어도 되는 거 알죠? 그래서 2, 1은 2고요. 4, 풀마, 루트 16 빼기 4예요. 그러고 나니까 어때요? 2분의 4 풀마 루트 12네. 그쵸? 그러면 2가 밖으로 나와요. 4 풀마 루트 12 우리 밖으로 꺼낼 수 있어. 얼마요? 2 루트 3. 그쵸? 이제 그거 할 수 있죠? 그래서 요거 어떻게 해야 돼요? 하트 모양으로 약분. 그래서 2 풀마 루트 3. 네, 이렇게 하셔야죠. 네. 자, 그럼 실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 풀어보래요. 자, 요거 한번 보자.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3이야. 는 0. 그쵸? 그러면 a가 얼마예요? A. 자, 이렇게 해볼까요? 여기 a가 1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b, 그 다음에 얘가 c인 거 알죠? 그래서 근의 공식 x는 2a, 2a, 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5의 제곱 마이너스 4a c. 지금 순서대로 오고 있는 거죠? 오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얼마예요? 1은 2고요. 마이너스 5 풀마 루트. 자, 25 곱하기 먼저 마이너스 12. 그래서 얼마? 2분의 마이너스 5 풀마 루트 13이 답이겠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봅시다. 2번 얘가 A고 얘가 B고 얘가 C죠. 그러면 근의 공식 X는 2A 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 C 요거죠. 그래서 6, 2, 12, 3 풀마 루트. 자, 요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 되고요. 6, 4, 24 곱하기 4니까 4, 4, 16, 96이네요. 96에 9 더하면 어때? 105가 되나요? 그쵸? 자, 105 혹시 밖으로 나오나 한번 해보면 5, 20, 5, 1은 5, 3, 7 나올 수 있는 애가 없네요. 그래서 요게 그냥 답입니다. 자, 볼게요. 여기가 A, 얘가 B, 얘가 C예요. 그쵸? 그러면 근의 공식 X는 2a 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 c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어때요? 2는 4가 되고 7 풀마 루트. 자, 어때요? 49에다 요거 하면 얼마예요? 8, 5, 42 되네요. 그쵸? 그래서 4분의 7 풀마 루트 9네요. 그쵸? 맞아요? 자, 그래서 4분의 7 풀마 루트 9가 밖으로 나와서 3이야. 그쵸? 이런 경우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 했어요? 따로따로 쓰라 그랬죠? 그래서 x는 4분의 7 더하기 3이니까 4분의 10이어서 2분의 5고요. 또 두 번째 x는 4분의 7 빼기 3 이니까 어때요? 4분의 4여서 1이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요거 해가 x는 2분의 5 또는 x는 1이 되겠죠. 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4번. 네, 4번 가볼게요. 4번. 자, 역시 어때요? 요게 A, 얘가 B, 얘가 C예요. 그럼 근의 공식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 C. 지금 선생님 AC 순서대로 쫙 쓰고 있는 거 보이죠?
2, 3은 6, 마이너스 2, 풀마, 루트. 자, 마, 마 만났으니까 플러스 되고요. 자, 곱하기 먼저 계산하니까 네, 4, 32, 124가 되나요? 네, 요거 120 되고 얘 4 더해서, 그쵸? 그럼 124가 어때요? 밖으로 나올 것 같아요. 4, 3, 12, 4, 1은 4. 그래서 얘 밖으로 나오면 네, 6분의 마이너스 2 풀마 2 루트 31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어때요? 이런 경우는 선생님 뭐랬어? 하트 모양으로 약분해줘야 된다 그랬지? 그래서 3분의 마이너스 1 풀마 루트 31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신혜와 준호가 근호 공식을 이용해서 얘를 푸는 과정이래요. 오. 자, 옆으로 넘어갔어요. 자, 그래서 신혜는 잘못된 부분을 바르게 고치래요. 신혜 공식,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여기가 A, B, C예요. 그래서 근의 공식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여기 틀렸네요. 그쵸? 마이너스 B니까 플러스 1인데, 그쵸? 그래서 이 친구는 여기서 틀렸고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b제곱 마이너스 4 AC, 요건 다 맞았네요. 그쵸? 그래서 여기가 틀렸어요. 네, 플러스가 틀렸고. 자, 준호는 뭐가 틀렸나요? 근의 공식 x는 2a, 2a인데 어때요? 그냥 1로 해버렸네요. 짝수 공식인 경우에는 이렇게 해도 되는데, 네, 1로 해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2분의, 그래서 둘 다, 준호는 2a분의 1을 안 했고, 네, 신혜는 마이너스 b를 틀렸고, 그쵸? 그 얘기 나왔고요.